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사, 삼, 이, 구슬.
뭉쳐요.
쓰시고.
뽑혔어요.
X 좀 옆에. 구슬 구슬. 사, 삼,
레이저 봐요.
구슬.
상기하면서 레이저만 보면 돼. 레이저 끝나고 뒷 뽑고. 잘자 이스딜. 됐어요. <clears throat> 황폐화 올릴 거고.
자기, <clears throat> 자기 자리 레이저 피한 다음에 조금 찾아가려고 노력하세요. 그래야 공간 넓고.
구슬.
사, 삼, 이, 사 구슬.
저 꺼내주세요.
김선생님 재활 썼는데 나한테 안 되고.
구슬. 오구슬 뽑자마자 뭉쳐야 되는 거. 오구슬.
오 구슬.
뭉쳐요. 두 명 걸렸다 또.
두 명.
일단 해봐요. 됐어 됐어. 뽑았어. 황폐해야 돼.
오 구.
황폐하니까 이번에 조심. 쫄딜. 머리 잘 봐요, 쫄.
구슬.
X쪽. 오케이. 공화면 그 쫄디 지금 좀 늦으니까 쫄디 빡세게 구슬어요. 삼 초. 쫄딜 됐어요. 사미아리 붙겠다. 지라시는 지금 뽑아줘요. 뽑아줘. 괜찮아. 안전한 타이밍. 어딨지? 지라시는 갇혔네? 응가 응가 오프팅이면 지라시는 죽손 땡겨줘 와서.
저 온탱이에요.
네? 이따
어디에?
아, 끝났어, 끝났어. 나왔어.
발쪽.
가물치.
천천히 저 천천히 뽑아요. 실업 되는 거 보고.
필요 된것 같은데?
어 지금 뽑아.
사, 삼,
구슬어요. 구구슬.
구슬 상계, 구슬 상계.
팔 구슬.
상계 상계 상계. 구구슬이야. 어, 어.
잠깐만, 트롤 저거 뽑아줘야 되는데?
아, 망했는데 이거.
추합 제집 줘요. 추합 제집.
레이저 피하고.
이, 올라가. 구슬
구글님 정
뽑아요.
나와요.
전발할게요 제가.
상계 유지하시고.
구슬. 오케이.
나오고.
이동.
네모로 이동.
얘네 뽑고.
이동. 후기 키고요.
사, 삼, 이, 일, 이동, 이동.
일, 이동.
시바님들 똥개.
똥개 잘 붙여주시고.
그렉님 차단 준비.
인퍼도 방벽 써?
돌 위로 올라와요.
차단, 차단, 차단. 그렉님 차단.
방치, 방칠 준비.
했어요.
방처. 삼, 이, 일.
이, 이동, 이동.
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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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오케이.
그 다음에 쫄 잡혀요.
쫄 광대 마무리해요.
쫄 데려와. 쫄 데려와요.
아. 차단, 원일 차단 맞죠?
오늘도 차단 준비.
원일 차단 있어요.
차단 최대한 봐주고.
아직, 아직, 아직 네모에 있어.
아직 가지마. 네모 있어. 네모 있어. 네모 있어.
이
이동 이동.
어디 갔어, 존나.
초, 일 초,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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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이동 이동.
오케이, 좋아요. 역삼일 올라, 올라.
이거 투혼 도발. 고개 돌려주시고.
쫄 광쳐요. 아직 삼 초, 이 초, 일 초, 이동. 이동, 이동, 이동.
얘 왜 정수탄 안 뜨냐?
아, 느려, 씨발.
이거 관문 깔아주면 한번 쓰면 좋을 것 같아.
고른다 골라.
너무 느려, 씨발.
차단, 차단, 차단 계속 봐줘, 이거.
개꿀 고르기.
원래
<laughs>
아, 존나 빡치네, 진짜.
넘어왔다.
근데 냄새들이 밀렸어.
전멸 아껴놔야겠다.
어, 구슬 오는데 바로.
이 패 봤다.
한번 넘겼다. 어.
이 패 봤다.
밑에 왔다.
저거 뭐야?
아, 아.
퇴근합시다. 퇴근.
해야지.
사이패 넘겼으면 됐지. 쫄 못 잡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.